안녕하세요. 상황명가입니다. 부산이 날씨가 비가 자주 옴에도 불구하고 많이 풀렸습니다. 오늘 하우스 실내 온도가 삼십 도가 넘었어요. 삼십사 도, 삼십삼 도네요. 습도는 삼십오 퍼센트. 오늘 저희 가족들이 다 동원이 돼서 또 잡초 제거 중입니다. 네, 다음 주부터는 아마 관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전에 한번 하우스를 전체적으로 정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잠시 휴식을 하고 들어왔는데 이거 언제 다 뽑나? 이 아이들이 씨를 뿌리기 전에 얼른 다 뽑아야 돼요. 이제 관수 시작하면 더 무럭무럭 자랄 테니까 싹을 없애야 돼요. 잡초 제거 전, 잡초 제거 후. 차이가 제법 크죠? 저희는 여전히 아직도 수동입니다. 어, 더워. 어쨌든 오늘 중으로 하우스 내에 잡초는 다 제거하고요. 다음 주부터 관수를 해볼까 합니다. 다 했다! 잡초 다 뽑았다! 와, 이상으로 유기농약 일절 쓰지 않고 제초제 역시 쓰지 않는 상황명가 농장의 하루였습니다.